자, 준비. 처음 해보겠습니다. 팔 벌려 높이뛰기. 박자 맞아야 돼. 혼자, 혼자 이상한 박자로 하면 안 돼요. 팔 벌려 뛰기 십 회. 몇 회?
십 회!
몇 회?
십 회!
시작.
하나! 둘!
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아직도 선생님 손 보세요. 이렇게 되는 학생이 이게 아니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펴셔야 돼요. 한번 펴보세요. 펴보세요. 딱 팔이 펴져야 돼요. 해봅시다. 최대한 해보세요. 다시 팔 벌려 높이뛰기 십일 회. 몇 회?
십일 회.
십 회 시작.
하나, 둘,
어? 자, 괜찮습니다. 웃다만 써주세요.
잘했어.
얘들 원래 워밍업은 땀이 살짝 나야 돼. 지금 아직 부족해서 다인이가 도와주려고 합니다. 팔 벌려 높이뛰기 육 회.
난 땀 많이 나서 육 회.
몇 회? 구 회 시작. 바로 몸으로 하는 가위바위보 술래잡기입니다. 자, 선생님 따라해보세요. 가위바위. 네, 따라해보세요. 시작. 가위바위. 그 다음에 이제 보는 뭐냐면, 보는 이렇게 펼치는 게 보여. 다 펼치는, 우리 손도 다 펼치지. 손 펼치는 것처럼 몸을 다 펼치는 게 보. 그 다음에 주먹은 뭘까? 가위바위. 주먹은 동그랗잖아. 주먹. 그리고 보는 뭘까? 아, 가위는 뭘까? 가위바위 보. 이렇게 하면 돼요. X 가위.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어, 세 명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은지 그만 가고. 잠깐만. 진짜 빠른 걸음이야. 빠른 걸음입니다. 빠른 걸음. 빠른 걸음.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불면 갑자기 뛰어도 됩니다. 아니면 빠른 걸음. 자, 지금부터 이제 뛰어주세요. 아니, 아니, 대결하는 게 아니고 동작 배우는 거예요. 대결하는 거 아니야. 움직임 배우는 거예요. 동현이 안쪽으로 들어오고. 준비, 시작. 천천히 그냥 걸으세요. 호흡 고르면서. 호흡 고르면서. 앞에 벽 터치하고.
가볍게가 아닌 것 같은데.
아, 나는 좀 몸이 풀렸다 하는 학생은 좀 빨리 뛰어보세요. 부딪히지 않게 조심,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자 이제부터 아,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잘하는 거고 이제 처음 배우는 거지. 두 발로 점핑을 할 거예요. 점핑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두 발로 점프하는 거예요. 준비 시 점핑. 두 발로 예, 예전에 얘기했죠. 어떤 학생은 지우개로 막 이렇게 쓰는 학생이 있고 어떤 학생은 살살 지우는 학생. 지우개 세게 쓰는 학생. 이렇게 하는 지우개 살살 쓰는 학생. 소리가 어때요? 소리가? 소리가 안 나가요. 소리가 안 나요. 소리 안 나게 한번 가보세요. 소리 안 나게. 빨리 가는 거 중요하지 않아. 시. 그렇지. 훨씬 나아요. 손에다 두 발 모아서. 이때도 두 발, 두 발. 그렇지. 두 발 동시에 가면 좀 어려워. 해보세요. 힘들면 중간에 쉬고. Leaping은 leaping 잘 못하는 학생 그냥 뛰어. 그냥 이게 아니고 얘들 여기 돌, 그, 천 같은 데 보면 우리 돌담이 있지. 거기 넘을 때 어떻게 넘어? 이렇게 넘지. 어, 이게 leaping이에요. 그냥 막 뛰는 게 아니야. 하나씩, 한 걸음씩.
못하겠는데?
한 걸음씩. 잠깐 연습해. 그렇지. 어, 라인이 좋고. 어, 균형이 좋고. 네, skipping이라고 하죠. Skipping은 우리 어렸을 때, 어,
아, 아 저거야?
어, 다 잘하네. 하나는 내가 편한 발 앞에 두고 뒷발은 선생님처럼 가로로 두고. 이거 아니야. 이거 skipping. Galloping 이거. 그 다음에 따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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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우리 말발굽, 말발굽처럼 가는 거야. 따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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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앞에 봐야 돼요. 좋아.
어려운데?
뒷발은 가로로 저쪽을 바라보고. 그럼 이제 몸이 저쪽을 다 바라봐요. 그 다음에 선생님 잘 보세요. 어, 어, 처음에는 이렇게 자세를 높이기도 하고 자세를 낮추기도 하는데 높여, 높여서 먼저 해볼게요. 따당, 따당, 따당. 근데 발이 옆으로 가는 거야. 아까 발이 옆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.
이게 진짜 이게 진짜.
준비, 시작.
야, 너 뭐야?
시작. 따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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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슛. 오른발 한번 가보세요. 슛. 그 다음 왼발 슛. 어, 시작. 어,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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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자, 조, 조심. 너무 빨리 하면 다친다. 자, 목표는 여기까지. 자, 영화에서 시작. 터지면 바로 아웃. 터지면 바로 아웃. 너는 몸에 너무 가깝게 하지 마. 어, 뭐하냐, 너도 잠깐 순간.